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어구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조건문, if문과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구조라고 하면은 흐름을 제어하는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흐름을 제어하는 능력이 없다면은 모든 문장은 작성 순서로 실행이 될 거예요. 그런데 제어문을 쓰게 되면 작성 순서대로 실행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그 흐름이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문장이 쭉 작성돼서 진행되다가 어떤 문장이 있는데, 이런 빨간 문장, 이 문장이 그냥 순서대로 무조건 실행되는 형태가 아니라 조건에 따라서만 실행되길 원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무조건 실행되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 따라서만. 그때 떠올릴 수 있는 문장이 if예요. 만약 조건이 뭐뭐라면 그때만 실행하겠다. 그래서 조건을 검사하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때 사용되는 게 비교연산자 이런 것들이 사용됩니다. 비교연산자를 이용해서 그 비교값에 대한 것이 참일 때만 얘가 실행되고 그렇지 않으면 건너뛰는 거죠. 그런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어 명령어, 그게 바로 if예요. 근데 if와 견줄 수 있는 또 다른 게 있다고 하면은 바로 while인데요. While도 문장이 쭉 작성된 대로 실행되게 해주다가 특정 블럭을 만나면 이 블럭이 무조건 실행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검사해서 참일 때만 실행되게 하겠다. 그렇지 않으면 건너뛰게 하겠다. 그럼 if와 while이 똑같다는 얘기인가? 그런 건 아니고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사실 어마어마한 차이죠. If는 한 번만 검사하고 실행해 줍니다. 그걸로 만족해요. 근데 while은 이 조건식이 이제 참이면은 이 문장을 실행하는데 모름지기 이 문장 안에서 이 조건에 영향을 주고자 하는 그런 연산이 일어나고 그 연산에 의해서 조건이 바뀌었는지 또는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false가 됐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조건 검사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변화가 없고 그대로 참일 경우에는 다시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끝나려고 할 때 다시 검사합니다. 그때 또 여전히 참이면 다시 들어와요. 또 갑니다. 어? 이제는 거짓 됐습니다. 그러면 그때서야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을 바로 잡고자 할 때 또는 어떤 조건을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주는 그런 조건 검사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while 쓰는 거예요. 만약에 조건이 변하지 않고 영원히 상수로 존재하는 그런 true 값으로 조건이 이루어져 있다면은 얘는 무한 반복합니다. 자, 우리가 써봤죠? 예, 한번 볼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첫 번째 제어구조의 예제입니다. 거기 보면 while이 있고요. 이건 변하지 않는 상수로서 조건을 박아놨어요. 그러면 이 블럭이, while이 표현하고 있는 블럭이 무한히 반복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반복을 벗어나고자 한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프로그램을 강제 종료하거나 또는 어떻게 합니까? 이 반복을 벗어날 수 있는 명령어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거는 우리가 뒤에 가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if문을 배웠으니까요. If문을 쓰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코리아 1이 입력이 되었어요. 입력이 됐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거 싶지 않을까요? 여기다 어떤 특정 문장을 제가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system.out.println. 제가 여기다 뭘 할까요? 예, 대충 짐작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성적 범위 0부터 100까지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렇죠. 이게 벗어날 수도 있죠. 사용자 보고 국어 성적 입력하라고 했는데 뭐 그것이 실수였든 아니면 고의적이었든 막 102점 넣을 수 있죠. 또는 마이너스 50점. 예, 한번 넣어볼 수 있죠. 그렇게 되면 그 값이 코리아 1에 입력이 될 텐데 그럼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적 범위를 벗어났습니다를 출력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무조건 실행되겠죠. 이 값이 유효 범위 안에 있든 없든 무조건 실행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장이 무조건 실행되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국어 성적으로 입력받은 그 변수에 있는 값이 유효 범위에 있지 않을 때, 그러니까 유효 범위에 있을 때가 아니고 유효 범위에 있지 않을 때만 실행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럴 때 유효 범위에 있지 않다면, 뭐뭐 하다면 이런 문장이죠. 뭐뭐 범위에 있지 않다면, 그러니까 코리아 1이 0에서 자, 그 다음에 100 범위에, 이게 범위죠. 범위에 있지 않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면 이게 뭐예요? 얘가 논리값을 만드는 녀석이고 그 논리값을 뒤집는 그런 연산자죠. 부정연산자. 이게 참이면 부정연산자는 거짓으로 만들고 이게 거짓이면 이걸 참으로 만들겠죠. 다시 얘기하면 이 범위 내에 있지 않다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범위 내에 있지 않을 때만 이걸 출력하고 싶은 거니까 이 연산이 우리가 원하는 거죠. 그런데 이 연산이 좀 잘못된 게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바는 이거를 앞뒤로 이렇게 수학처럼 사용할 수 없다고 했었죠. 이거를 관계연산자를 통해서 반드시 나눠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이 바로 이 문장을 실행할지 말지에 대한 조건식인데 이 조건식이 있다고 해서 얘가 실행되게 해주거나 실행 안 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이 녀석은 그냥 결과를 보여주는 출력 문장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얘도 한번 출력해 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할게요. 이거 해서 이 결과가 어떤 결과의 값을 만들어내는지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if문을 한번 써서 이 조건식을 활용해서 얘가 출력될 수 있게 할게요. 지금은 실행해 보지만 지금 실행하는 결과는 제가 둘 다 무조건 출력되는 거예요. 자, 실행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국어값에다가 1000을 집어넣었어요. 와, 성적이 1000이래요. 그랬더니 이건 뭐죠? 예, 유효 범위가 아니다 라는 거죠. 여기 보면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부정연산을 붙여서 이 범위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 이 범위에 있지 않느냐, 이 범위에 있지 않느냐, yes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실행할게요. 이번에는 유효 범위 100점. 그때 false에 있대요. 유효 범위가 아니냐라고 했더니 아니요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유효 범위 안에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유효 범위 안에 있지 않을 때 않다면 if가 되는 거죠. 않다면 이걸 앞에다 붙이는 거예요. 이 문장 앞에다가. 자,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서 이제 실행할 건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문장을 if를 붙여서 조건식을 안쪽에다 넣고 이것이 참일 때만 실행되는 문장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나열하지 않죠. 왜? 가독성을 위해서 내려쓰기 합니다. 내려쓰기 할 때 이렇게 내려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조건절에 종속된 문장처럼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건절에 종속된 문장을 우리가 내렸을 때는 들여쓰기를 통해서 내려쓰기 합니다. 그래야 if의 조건절로서 딱 눈으로 보기에도 가독성이 딱 그렇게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요. 자, 실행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1000을 다시 넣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게 true가 나오겠죠. true가 나오면 그 결과로 얘가 실행됩니까? 실행되지 않습니까? 실행되죠. 예, 실행됩니다. 그럼 1000이니까 성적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예, 좋아요. 잘했습니다. 자, 이번엔 다시 한번 실행할게요. 이번에는 유효 범위 90점. 자, 이때는 두 번째 그냥 받죠. 와, 흐름을 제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괜찮네, if문, 그죠? 네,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만 개선해 볼게요. 어떤 거냐면은 이 조건식이 조금 복잡해 보이지 않나요? 우리가 그냥 말하는 대로 유효 범위에 있지 않다면 뭐 나쁘진 않은데 이걸 한번 풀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걸 풀어서 하게 되면은 일단 괄호 하나 없어지고 푸니까 이거를 뒤집어야 돼요. 이 조건식의 반대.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건식의 반대.
맞죠, 맞죠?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돼요? OR 연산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국어 성적이 0보다 작거나 또는 국어 성적이 100보다 크다면 범위를 벗어난 거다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맞죠? 근데 이거 이렇게 풀었으면은, 그러니까 AND 연산을 OR 연산으로 하면서 풀었었더니 변수가 안쪽에 모이게 되면 이 변수에 대한 범위가 가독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풀었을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KOR을 옆으로 보내고 이렇게 부등호를 바꾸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거를 뒤로 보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해요. 어떻게? 자, 이 가운데 0보다 작은 범위 맞죠? 코리아1이 0보다 작거나 또는 100보다 큰 범위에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숫자가 쭉 작은 숫자에서부터 큰 숫자로 커져가는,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요 범위 밖에 변수가 있다는 느낌으로 쉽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연산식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자기가 제일 이해하기 쉬운, 딱 봤을 때 아, 요 식이 어떤 결과값을 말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쪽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편하다고 하면 이거 쓰시는 거고요. 뭐 이거는 제가 아 이게 정답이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가능하고 저렇게도 가능한데 여러분들은 어떤 게 편합니까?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1000, 예, 잘 나오고요. 자, 다시 이번에 90 이렇게 합니다. 잘 되죠? 자, 그리고 이 도스 창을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와, 실행하다가 끝나지 않은 것들이 많네요. 종료하고 닫고 종료하고 닫고 종료하고 닫고 종료하고 닫아서 얘네들을 일단 다 프로세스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if문은 대충 알아봤는데, 아, if문은 조건이라고 하는 거 검사했을 경우에 그것이 참일 경우만 실행해 주는 거구나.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제가 여기다가 1000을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엔터 쳤습니다. 그때 뭐라고 나오냐면 성적 범위를 벗어났다고 말을 해줘요. 근데 그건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냥 메시지는 보여줬지만, 에러 메시지처럼 보여줬지만 그냥 넘어갔어요. 그럼 두 번째 성적 입력하래요.
이건 뭐죠? 뭔가 찜찜하죠? 보시는 것처럼 국어 성적이 그대로 입력됐습니다. 1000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잘못됐다고 말했으면은 바로 잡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잡는 코드를 집어넣고 싶습니다. 어떤 코드를? 바로 이 부분을 다시 넣으려고 해요. 자, 이렇게 넣으면은 출력을 하고 다시 입력 받겠죠. 그쵸? 근데 이거 어떻게 되죠? 얘는 잘못된 값을 입력 받았을 때만 얘를 출력을 하고, 그리고 잘못된 값을 입력 받았을 때만 얘가 다시 입력되어야 되잖아요. 다시 얘기하면은 이대로 두게 되면은 이 녀석만 if에 종속된 거고요. 얘는 if에 종속되지 않아서 국어를 무조건 두 번 입력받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얘도 if절에 종속해야 되니까 이렇게 들여쓰기만 하면 되나요? 아니죠, 아니죠. 이 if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구절로 인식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 문장이잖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한 문장으로 인식시킵니까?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중괄호입니다. 중괄호인데 이렇게 중괄호로 감싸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조건절에 맞는 거예요. 근데 중괄호 얘기하니까 중괄호 표현할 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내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표현하고, 어떤 사람은 이 중괄호를 올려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둘 다 가능하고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사람은 내려 쓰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또 올려 쓰는데, 이렇게 때에 따라서 내려 쓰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 올려 쓰기도 하고, 이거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올려 쓰려면 다 올려 쓰거나 내려 쓰려면 다 똑같이 내려 쓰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올려 쓰는 게 더 좋을까요? 내려 쓰는 게 더 좋을까요? 그렇죠. 옛날에는 다 내려 썼었어요. 그래서 이 괄호라고 하는 것이 눈에 확 띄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는 게 있으면 무조건 닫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여는 것과 닫는 것이 한눈에 확 띄어야 되는데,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많이 썼었는데 언제부턴지 이거 올려 쓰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올려 쓰게 되면 뭐가 좋아져요? 일단은 줄 하나가 절약이 되죠. 올렸으니까. 내려 쓰게 되면은 줄 하나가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줄 하나가 절약돼요. 두 번째, 여는 것과 닫는 것에 대한 쌍을 못 찾잖아요. 그러는데 이 닫는 것이 있으면 이것이 여는 녀석은 if의 블럭을 여기까지 한다. 또는 밑에 보시면은 닫는 것의 의미는 뭐냐 그랬더니 위에 가니까 while이라고 하는 녀석에 끝나는 블럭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으면서 더욱이 이 괄호라고 하는 녀석에 이끌고 있는 수장이 뭔지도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언제부턴지 사람들이 이런 것을 더 많이 선호하게 됩니다. 저도 지금은 이런 방식을 많이 좋아하고요. 일관되게 이제는 올려 쓰는 방식을 쓸 거예요. 근데 그것은 뭐 문법적으로 잘 됐다 안 됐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선호도니까 여러분들이 편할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는데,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실행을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조금 아까처럼 1000이라고 하는 숫자를 입력해서 엔터 칩니다. 우와, 성적 범위를 벗어났다고 하면서 그걸 다시 입력해요. 좋아, 이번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우와, 좋다. 제대로네요. 예, 유효 범위에 있는 값으로 대체돼서 예, 성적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그럼 첫 번째 입력받을 때 계속해서 유효하지 않은 값을 입력받으면 어떻게 되죠? 한번 해볼까요? 1000. 두 번째는 또 2000. 어? 넘어갔다. 그죠? 이러면 안 되죠. 자, 그럼 해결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해결 방법은 일단 복사합니다. 붙여넣기, 붙여넣기, 붙여넣기 합니다. 어때요? 그러면은 자, 어때요? 1000, 2000, 어? 계속 물어보네? 1000, 어? 계속 물어봐. 와, 좋다. 어? 계속 물어보네요? 와, 센데? 아니, 넘어갔네요. 그죠? 그렇죠. 우리가 복사 붙여넣기로 이거를 해결해서 사용자가 유효한 값을 입력할 때까지 계속 반복할 수 있는데 누가 이기겠습니까? 예, 코드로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반복해야 한들 결국은 사용자가 맘만 먹으면 한계가 있으니까 의도적으로 다른 값을 입력하고자 한다면은 그 사람이 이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장을 구현할 때는, 다시 얘기하면은 이것이 유효한 범위 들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야 하는 문장을 만났을 때는, 다시 해서 우리가 이 값이 유효한 범위 내에 들 때까지 계속해서 입력을 반복적으로 해야 하는 그런 문장을 만들어 한다면은 그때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때 우리는 while을 쓰면 돼요. 이 while을 썼을 때 흐름에 대한 내용을 좀 따져봐야 됩니다. 일단 유효하지 않은 값을 넣었다고 하면은 이거는 유효하지 않은 범위에 있기 때문에 참을 만들고 이걸 실행한 다음에 입력을 다시 받겠죠. 그리고 결과가 이 코리아 값을 바꾸게 될 텐데 그 입력된 내용이 제대로 입력되는지 알아보기 다시 한번 검사를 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럴 때 while을 씁니다. 만약에 이걸 다시 입력받을 필요 없이 그냥 메시지만 딸랑 출력하고 말 것이라면, 이것이 수정될 여지가 없다면은 굳이 while을 쓸 필요가 없죠. If 쓰면 됩니다. 반복해봤자 달라질 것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 조건식이 바뀔 만한 그런 여지를 갖고 있는 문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조건식이 바뀌어서 우리가 만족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확인해서 이것이 조건 범위 내에 들 때까지 계속 하다가 0부터 100 범위 들게 되면은 이게 false가 나오겠죠. 그러면 벗어납니다. 그때서야.
프로그램은 절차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제어 구조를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다면 절차는 그냥 일자겠죠. 어려울 게 없어요. 근데 제어 구조 쓰게 되면은 흐름이 막 이렇게 돌다가 번지 가서 뛰었다가 이렇게 막 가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코드가 어떤 순서로 진행될 것이고, 그렇게 실행됐을 경우에 어떤 결과를 보일 것인지에 대해서 미리 예측을 하고, 내가 원하는 예측된 결과대로 잘 동작하는지를 확인하고 그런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만약 프린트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종이를 가지고 연필 하나 잡아요. 그리고 흐름을 쭉 따라가는 겁니다. 얘가 어떻게 실행될 것인지. 예, 프로그래머는 흐름을 만드는 사람이고 흐름을 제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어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고 제어 구조를 가지고 순서를 잘 만드는 사람이 프로그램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do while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